어, 안녕하세요. 혹시 케이워터 아세요?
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케이워터 아세요?
어? 케이워터다.
어, 저 아세요?
맞아, 장인장님 케이워터잖아요.
정말요?
어.
혹시 밥 안 드셨으면 밥이라도 함께 하실래요?
아, 밥은 제가 먹고 왔어요.
아, 아쉽네요.
혹시 사진 한 장 찍어도 될까요?
그럼요. 얼마든 찍어도 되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친구 데려왔어요.
우와, 안녕하세요.
이 친구가 아직 밥도 안 먹었고 케이워터 진짜 강팬이에요.
우와.
안녕하세요. 하- 저희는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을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이 프로그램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한끼줍쇼 너무 잘 챙겨보고 있어요. 최근에 올라온 마이워터편도 너무 잘 봤어요.
최근에 올라온 건데 이미 보셨네요. 혹시 룰도 알고 계세요?
어, 네. 근데 집에 동생이 있어서 한번 연락해 볼게요.
좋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와, 이걸 지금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다 만들었어요. 제가 요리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특히 물을 저는 제일 좋아해요.
그러지 말고 편하게 앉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아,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케이워터 맞죠? 당연히 알죠.
어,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모두가 알고 있어서 너무 영광이에요.
부모님께서 관심이 많으셔서 네, 그렇게 많이 접하게 된 것 같아요.
혹시 이름이
아, 네, 맞아요. 저희 이제 첫째 이름이 E, environment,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라고 environment라고 지어주셨고요. 그리고 둘째는 이제 저인데 저는 소셜, 사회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라고 어머니께서 지어주셨어요. 그리고 셋째는 아버지께서 지어주셨는데 셋째는 이제 government, 항상 이제 최선을 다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라고 그렇게 지어주셨어요.
어, 저희 기업 내에서도 이에스지 경영에 힘쓰는 중인데 그와 딱 어울리는 집에 함께 왔네요.
아, 진짜요? 케이워터가 이에스지 경영에 힘쓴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딱 저희 이름이랑 똑같을지는 몰랐네요.
케이워터에서 힘쓰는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궁금해요.
네, 맞아요. 저도 궁금해요. 혹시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저희 기업은 인간과 자연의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려는 공존의 E와 상생을 통해 사회 공동선을 지향하려는 공생의 S, 마지막으로 소통을 통해 투명하고 깨끗한 의사결정을 위해 노력하는 공영의 G가 있어요.
와,
E는 environment로 환경을 의미해요. 혹시 이공오공 탄소 중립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계시나요?
네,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최대로 줄이고 남아있는 이제 탄소 배출량을 영으로 맞춘다는 뜻 아닌가요?
맞아요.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정책에 따라 K-워터만의 이공오공 탄소 중립 계획을 수립했어요. 첫 번째로는 탄소 제로 물관리, 두 번째로는 물에너지 확대, 세 번째로는 그린수소 활성화, 네 번째는 흡수원의 조성이라는 사 대 전략을 수립했어요.
케이워터 이에스지 경영 가치를 알고 나니까 제 이름의 가치 또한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물 한 잔씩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짠 한번 할까요?
아, 짠! 음, 진짜 맛있다. 괜찮으세요?